자, 안녕하세요. 인사이트 특강 연애의 기술을 강의하고 있는 저는 마르스의 대표이자 픽업 아티스트 메이스라고 합니다. 자, 오늘 시간에는요, 여자와의 첫 대면 시, 그러니까 즉 일 대일 애프터 시 데이트를 성공으로 이끄는 이 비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탐색전 데이트란 여성분을 유혹하기 위한 이 기초공사를 하는 데이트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탐색전 데이트에는 두 가지의 명백한 목적이 있습니다. 자, 바로 볼게요. 첫 번째, 자, 여러분을 애인 후보로 생각하게끔 만들어야 합니다. 아니, 앞으로 홀딱 여러분에게 이렇게 반하게 만들 방법을 탐색해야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자, 접근할 가치가 있는 여자인지 탐색을 하셔야 합니다. 즉, 여러분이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 작업을 할 가치가 있는 여자인지 아닌지 알아봐야 한다는 거죠. 자, 탐색전 데이트에도 기본적인 원칙이 존재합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 짧고 굵게 매력을 어필하라. 짧아야 합니다. 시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실수를 할 가능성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탐색전 데이트의 시간은 얼마가 좋을까요? 최소한 삼십 분, 그리고 최대 사십 분이 적당한 시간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두 번째, 자, 커피숍 같은 조용하고 공개된 장소. 자, 자, 시끄럽지 않고 커피숍 같이 조용한 공개된 장소에서 데이트를 하게 된다면 여성분에게 부담이 적습니다. 세 번째, 목표 정립. 여자분이 데이트가 끝나고 나서 집에 돌아가셨을 때 나를 다시 한번 보고 싶고, 아, 두근두근 설레이고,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을 애인 후보 영순위로 올리는 목표를 정해놔야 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좀 더 구체적인 기술에 대해서 그러면 한번 알아볼까요? 자, 이것만은 잊지 말자. 첫 번째, 포트폴리오. 자, 포트폴리오가 뭘까요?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성과 데이트를 하기 전에 대화할 소재들을 미리미리 적어놔서 제가 외우는 하나의 시나리오와 같다고, 하나의 스토리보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어트랙션 소재거리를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재미없는 데이트는 정말 큰 죄악입니다, 여러분. 예? 무의미한 데이트는 큰 죄악이에요. 여자분들은 그러한 책임을 다 여러분에게 돌립니다. 이거 꼭 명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두 번째, 자, 첫인사. 이거 뭐 첫인사가 뭐 얼마나 중요하냐 뭐 이렇게 반문하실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첫인사는 여러분의 이미지와 컨셉을 결정하는 가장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그래서 자신감 있고 유머러스한 모습으로 여성분에게 디에이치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가벼운 칭찬을 유머스럽게 던져서 그 자칫하면 이 어색해질 수 있는 이 분위기를 부드럽게 풀어냅니다. 기억하세요. 세 번째, 외모. 두말하면 잔소리죠. 외모 패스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번째, 자, 네 번째, 매너와 배려. 데이트를 할 때 약속 장소에 일찍 나가서 기다리는 건 남자의 매너고요. 장소를 미리 선택해놓고 여자가 나왔을 때 여자를 리드하는 건 남자의 배려와 매너입니다. 자, 그럼 이제 실제로 애프터 시에, 탐색전 데이트 시에 여자에게 꼭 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eye contact. Eye contact이 뭐죠? 여자와 눈을 맞추는 행동을 얘기하죠. 두 번째, 스킨십. 자, 스킨십. 농도 짙고 오랫동안 가는 그런 스킨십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짧고 가벼운 스킨십을 얘기하는 거겠죠? 세 번째, 레포 형성. 자,
머리 스타일이랑 옷 스타일이랑 되게 잘 꾸미고 나왔네? 나한테 잘 보이려고 나온 거 아니지? <laughs> 어? 아, 근데 머리 스타일이랑 옷 스타일 좀 잘 어울리는데 어딘가 하나 부족한 것 같은데?
뭐요?
얼굴?
스탑! 자, 여러분, 여자분 처음 만날 때 어떻게 하라고 했죠? 밝고 가볍게 인사하라고 했죠. 어떻게 했나요? 왔어? 왔어? 라고 인사했죠. 무난합니다. 느낌 아주 좋아요. 자, 그리고 바로 어떻게 했나요? 자, 여자분에게 에, 스타일이 에, 엄마랑 비슷하다고 얘기합니다. 자, 그래서 여자분이 어떻게 하죠? 굉장히 당황스럽고 어이없어 하죠. 하지만 그런 걸 느낄 겨를도 없이 또 바로 스타일에 대한 칭찬을 합니다. 자, 헤어스타일과 옷 스타일이 매치가 잘 된다. 그죠? 여성분 또 좋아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어떻게 하나요? 하나 바꿔야 되고 하나 부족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네 얼굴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여성분을 들었다가 놨다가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칭찬인지 놀림인지 잘 모르겠지만 여성분은 기분 나빠하진 않는 것 같죠? 초반 무난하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하게 쓰이는 기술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neg라는 기술입니다. 자, neg란 부정적인이란 뜻을 가진 네거티브의 준말입니다. Neg란 모욕을 제외한 여자를 스스로 연애 대상, 잠재적인 연애 대상에서 자격을 스스로 박탈시키는 모든 말과 행동을 얘기합니다. 부정형 말투를 얘기하죠. 그럼 neg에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첫 번째, Shotgun nag, 두 번째 tease nag, 세 번째 sniper nag. 자, shotgun nag란 타겟에게만이 아닌 그룹 전체에게 쓰면 좋은 nag입니다. 타겟의 친구들에게 여러분이 성적인 동기가 없다는 것을 표현해서 경계심을 내리는 데 쓰는 효과 nag입니다. 자, 두 번째, tease nag. 자, tease란 영어로 놀린다라는 뜻입니다. 자, 건방지고 유쾌한 태도로 여자를 놀리는 nag에 해당되죠. 자, 그래서 아까 그 작업남이 쓴 nag가 바로 tease nag에 해당됩니다. 자, 세 번째, sniper nag. 여자와 저와 일 대일 상황에서 듣는 사람은 오직 여자만 해당되는 겁니다. 자, 어떤 행동이냐면요. 얘기하다가 말을 멈춥니다. 잠시 등을 돌린다거나 여자와 얘기하는 도중에 어깨를 툭툭 치면서 여기에 비듬이 있다라는 걸 털어준다라는 걸 행동을 하는 비언어적 nag입니다. 어떻게 되겠어요? 여자가 약간 주눅들겠죠. 여자를 소극적으로 만들게 하고, 여자가 제가 여러분이 여자에게 좋은 인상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이렇게 알쏭달쏭하게 만드는 그런 nag를 얘기합니다. 계속 이어서 볼까요?
그럼 한식, 중식, 일식, 양식 중에 뭐 좋아해?
양식.
양식? 그럼 양식 중에 좋아하는 건? 음식 있을 거 아니에요?
파스타요.
파스타? 어, 진짜? 아, 대박. 아, 전에 내가 파스타 얘기했었지? <laughs> 아, 그래서, 그래서 네가 그거 좋아하는구나. 어? 전에 내가 파스타 얘기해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스탑. 자, 자, 저는 어떤 내용이 오고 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여자분에게 파스타에 관한 얘기를 했을 때 여성분이 웃었습니다. 전화와 문자를 통해서 이미 어떤 파스타에 관한 어떤 재밌는 얘기가 오고 갔다는 얘기겠죠. 자, 그런데 여자분을 만났을 때 파스타에 관한 얘기를 또 했습니다. 자, 그래서 그때 과거에 좋았던 즐거운 추억을 지금 다시 불러일으키는 이런 기술을 바로 callback이라고 합니다. 지금 이 남자분은 callback이라는 기술을 쓰고 있는 거죠. 자, 계속해서 볼까요?
음식 중에, 어, 음식 중에 가장 그, 긴 음식이 뭔지 알아? 어?
아니요.
김.
자, 이렇게 계속해서 유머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별 시덥지 않은 유머예요. 그죠? 뭐 재밌고 안 재밌고를 떠나서 포트폴리오에서 어, 담아놨던 그런 내용들을 쓴다는 거에 좀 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자, 카페 안으로 들어왔어요. 자, 여성분에게 의자를 빼줬죠. 아, 아주 매너 있게. 자, 여성분을 자리에 앉히고, 자, 스탑. 자, 카페에 들어왔어요. 자, 차문을 열어주고 카페나 식당에 들어왔었을 때 자리를 빼주는 거. 남자의 기본 매너입니다. 그쵸? 자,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놓치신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 보셨나요? 저는 봤는데.
스킨십. 아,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대해서 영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보시죠. 자, 어떻게 했나요? 오른손으로 여자를 한번 만지고 왼손으로 여자를 살짝 가볍게 터치하고 자리에 앉혔습니다. 네. 짧은 스킨십은 나중에 진한 스킨십으로 가기 위한 하나의 초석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여자분을 막 만지려고 해서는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제가 여러분과 여자분과 대화를 하다가 강조할 부분에 팔을 살짝 톡톡 건드린다거나 어깨를 살짝 톡톡 건드린다거나 자리를 안내할 때 허리를, 허리에다가 손을 양쪽에 이렇게 탁 살짝 올려주는 정도, 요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하지만 여자가 불편해하기 전에 빠르고 정확하게 부드럽게 빼야겠죠. 그래야 여자분에게 시근덕거린다는 느낌을 주지 않는 거겠죠. 자, 이 남성분은 빠르게 여성분에게 가벼운 터치를 해서 여성분에게 자리에 앉혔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되면 나중에 좀 더 높은 수위의 터치를 할 때 여자분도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오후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남자분이 여자에게 칭찬을 하면서 이 상황을 여자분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오늘 첫 탐색전 데이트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한 남자분의 재치가 아주 돋보이죠. 자, 계속해서 볼까요? 보시죠.
천천히 좀 가. 급해, 너. 오빠랑 얘기하기 싫은 거야?
얘기하고 있잖아.
스탑. 어우, sniper nag. 자, 여자분과 길을 걸어가다가 걸음을 멈추는 비언어적인 nag를 통해서 여성분의 그 프레임을 자신의 프레임 속으로 집어넣으려고 하는 프레임 컨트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죠? 보시죠.
야, 근데 네가 입원했어. 그랬더니 왜 하면 안 되냐? 막 이러는 거야.
어.
그래서 야, 그럼 그 사람도 입원했었고 그 사람은 안 했대.
스탑. 자, 여성분이 무안해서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자분이 굉장히 말이 많아요, 지금. 네, 아까 여자분하고는 사뭇 다릅니다. 이 여성분은요, 에너지 레벨이 상당히 높고 반응이 큰, 리액션이 큰 하이 에너지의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자분 같은 경우는 말이 많기 때문에 여자 대화의 흐름을 잘 끊지 않으려면 여자분의 얘기를 잘 받아서 backtracking만 잘 쳐주고, backtracking, 추임새, 예, 추임새만 잘 넣어주면 대화가 끊기지 않고 래포를 형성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서 볼까요? 보시죠.
근데 오빠 첫인상이 어땠어?
아, 홍대에서 만났을 때?
어.
안 좋았지.
<laughs> 안 좋았다고?
어, 좋을 리가 없잖아.
자, 스탑. 자, thread cut이라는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대화의 주도권이 여자한테 넘어갔다라고 느껴지니까, 그리고 자기의 포트폴리오대로 대화가 진행되지 않자 남자분이 어떻게 하고 있죠? 화제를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다른 게 아닌 자신의 그 첫인상 얘기를 물어보면서 화제 전환을 시도하고 있죠. 자, 이렇게 어, 대화가 딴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을 때 여자의 대화를 컷해주는 걸 thread cut이라고 하는데요. 이럴 때 난 여자의 관심을 유도할 수 있고 예, 자신의 페이스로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다는 좋은 방향이 될 수 있겠죠. 자, 계속해서 보시죠.
네. 오늘 아이라
자, 잘 보세요.
어. 봐봐. 진한데?
친해?
자, 스탑. 자, 여기서 작업의 핵심 기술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셨나요? 아이 컨택과 스킨십이 동시에 들어가고 있었죠. 그리고 아이라이너라는 미끼를 쓰면서 어떻게 했죠? 여성분에게 잠시 멈춰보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과 여성분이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어가는지 궁금하다면 여성분에게 뭔가를 해보도록 요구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잔을 들고 있게 한다거나, 앉아있는 여자에게 너 잠시 잠깐 일어나봐 라고 얘기한다거나, 아니면 손을 잠깐 이렇게 해볼래? 손 내밀어 볼래? 라고 얘기한다거나, 더 나아가서 키스해달라고 한다거나. 네. 자, 이런 걸 바로 compliance test라고 얘기합니다. 자, 만약 여자분이 여러분의 순응도 테스트에 따르면 이미 몇 가지는 성취가 된 겁니다. 첫 번째, 아이오아이가 주고받았기 때문에 매력이 형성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여러분의 프레임 안에 여자분의 프레임이 영향을 받게 된 거죠. 자, 이렇게 돼서 여러분이 순응도를 테스트를 하고 여자분에게 아이오아이를 주게 되면, 이 과정이 계속 반복하게 되면 여자분은 여러분이 주는 그 느낌이 좋아서 더 높은 순응에도 응하려고 하는 관성이 생깁니다. 이런 걸 바로 compliance momentum, 순응 관성이라고 얘기하죠. 자, 아까 화면에서는 어떻게 했나요? 여러분의, 여자분에게 잠시 멈춰보라고 얘기한 다음 아이 컨택과 스킨십이 들어가죠. 아이오아이를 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했죠? 웃음으로써 간헐적인 보상을 주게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자, 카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역시 의자를 빼주고 매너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남자분이 아주 젠틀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자리에 앉고. 자, 이렇게 두 가지의 영상을 봤습니다. 재밌게들 보셨나요? 네. 탐색전 데이트에서 구간적으로 봤었을 때 지금 이 부분은 초반에 해당됩니다. 여자와 처음 만나서 첫 인사를 하고 이동을 하고 카페에 가기까지. 다음 강의에서는 여러분들 탐색전 데이트에서 구체적으로 어트랙션은 어떻게 쓰고 포트폴리오에 나온 대화 소재는 어떻게 풀어야 되며, 그다음에 rapport는, rapport는 어떻게 형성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백만 솔로 부대를 박멸하는 그날까지 연애의 기술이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마르스의 대표이자 픽업 아티스트 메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